웰바이오텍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매출까지 예측해보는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육십칠 점 일 퍼센트나 크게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삼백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적자 십사억 원이 발생이 됐고, 어, 상품 회전율은 일 점 칠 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필요하시면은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칠십삼억 원 발생이 됐는데, 예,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육십칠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예, 그 재고자산 상품이죠. 주로 십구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어, 매출 원가가, 어, 그 육십삼 점 오 퍼센트 적게 증가했으니까, 아, 사실상은 그 이 매출 원가가 증가했다 이렇게, 에, 되는 거죠. 매출 총이 그 크게 줄어들었고 판매관리비도 줄였습니다만은, 에, 영업적자 십삼억 육천, 육천삼백만 원이 그, 이, 나타났습니다. 아, 이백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영업이익이 하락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일 분기가 결산이 됐습니다. 이 웰, 이 회사는 그 리테일 사업을 한다고 돼 있는데, 예, 뭐 진단기구 뭐 이런 것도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Throughput 회계로서 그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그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육십삼 점 구 퍼센트가, 어, 하락을 했습니다. 어, 매출 하락률보다 더 하락했으면은, 에, 예, 덜 하락했죠. 덜 하락했으니까 상품 매입 가격이 상승했다고 일 차 추론이 될 수 있겠습니다. 뭐 증감에 모든 게 마이너스로 이제 나오죠. 음, 스루풋율이 팔 점 일 퍼센트, 어, 하락을 했고, 이 마진율이 줄었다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운영비용을 삼십사 점 사 퍼센트 줄였습니다만은, 에, 생산성은 영 점 삼이로서, 어, 무려 거의 뭐 구십 퍼센트가 그 추락을 했습니다. 영업손실 십삼억 칠천이백만 원으로 나타납니다. 어, 원가회계 유통업에서는 일반적으로 그 이 원가회계 영업이익하고 차이가 없는데 일부 있는 것은 조금 그 가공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그 판단이 됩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그 상품이 육억 사천팔백만 원 증가했어요.
미착품이 있었는데, 아, 회사는 일단은 뭐 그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을 전체 재고자산으로 가져가고 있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평가손실액이 전년도 비해 크게 감소했어요. 전년도에 뭐 평가손실액이 삼십일억이나 있었는데 평, 어, 올해 뭐 십일억 원으로 줄었습니다만은, 에, 이런 경우에 그 상품 재고보다도 평가 충당금이 이렇게 그, 예, 평가 손실액이 크다는 얘기는 이것은 뭐 비정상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줄었다 하더라도, 어, 상품 사십억에 십일억이면은 이십오 퍼센트를 평가 손실한다면 상품이 진부화됐다든지, 예, 아니면은 뭐 모델 아웃이 됐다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예, 상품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봐주게 됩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에서 재고자산의 변동액이 있고, 그 다음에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이라고 그쪽은 표현하고 있어요. 그 상, 재고자산은 상품만 있는데 비정분의 원재료라는 말도 쓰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도 좀 밸런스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어, 일 번 그 매출원가 재료비는 육십삼 점 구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운영비용은 삼십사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 운영비용에서 그 판매관리비를 뺀 게 이제 그 뭔가 그 상품에 뭔가 추가적인 작업을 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가공비율이 한 일 퍼센트 정도 나오고, 전년도에는 뭐 구천삼백만 원이지만 여기 소수점 한 자리로는 뭐 한 영 점 얼마 나올 거예요. 네. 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로서 그, 어, 요거 갭은, 음, 요게 미착품으로 이미 그 인식이 됩니다. 어, 그리고 가지고 그 미착품의 그 증감액을 가감하면은 다 일치를 하고, 어, 그 다음에 현금 흐름표로도 일치를 합니다. 어, 이걸 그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증감액을 그 현금식으로 읽어보면은 현금이 십억 사천구백만 원 나갔으면 재고가 십억 사천구백만 원이 증가해야 되는데 육억 사천팔백만 원뿐이 증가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사억 원이란 돈 현금이 어디로 날아갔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니까, 어, 그게 평가 손실 금액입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억에서 사억이면은 사십 퍼센트를 평가 손실 작업한다? 이거 좀 안 좋습니다. 어, 운영비용으로서 그 인건비가 오억 육천만 원인데 십일 점 칠 퍼센트 감소했어요. 직원 수가 여덟 명이 감소했습니다. 이십칠 명이었는데 십구 명으로. 주로 영업사원들이 주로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상품 유통업이니까. 근데 인당 평균 임금이 일억 천칠백만 원의 대기업 수준입니다. 그리고 전년 동기보다 무려 또 이십오 점 오 퍼센트가 그 인상이 됐어요. 어, 회사는 영업 적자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인건비를 이렇게 올려주고 어, 이런 걸 해도 되는 건지, 경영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쪽에서는 글쎄요, 그걸 또 올려줘야 될 상황이라서 올려줘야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만큼 월급을 많이 받는 만큼 매출을 올려줘야 되는데 인당 그 전년 동기에는 팔억 했던 게 뭐 한 사억 원도 못했다 이게요. 그리고 반도 못하는 입장에서 어, 본봉만이 아니고 보너스 뭐 이런 것도 있을 텐데, 어, 어쨌든 에, 이런 그 수치들이 이, 에, 글쎄 말이죠. 이게, 이게 그렇습니다. 그런 느낌이 들어옵니다. 지급 수수료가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어요. 어, 전반적인 느낌이 들어오는 것은 본업 경영에 크게 매진할 의사가 없어 보이는 회사 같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이 상품 회전율이 일 점 칠 회전, 무려 그 한 거의 오 회전 가까이 그 떨어졌어요. 어, 상품 재고가 쌓였다는 얘기죠. 스루풋율은 또 팔 점 일 퍼센트가 그 하락을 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동일 방향으로 하락하면 투명회계 가정을 하는데, 에, 상품 매입 가격 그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을 해야 될 겁니다. 어, 이것은 상품 매입이 상승한 것만큼, 음, 충분히 이 판매 가격에 반영을 못, 낮게 인상을 했다. 이렇게도 이제 달리 표현할 수도 있겠죠. 어, 나머지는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이 충분 조건 논리로 그 이 말하자면 투명성 입증하는 방법을 그 저기 도표로서 표현해 본 건데요. 어, 구두로 말씀드린 대로 그 입증을 하려 그러면 상품 매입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하락으로 그 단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그 이 입증 자료를 찾는다 그러면 상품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서 또 제시를 해봐야 된다. 아, 수량으로 하더라도 재고가 꽤 그 많이 증가해 가지고 회전율이 낮게 나올 거로 이렇게 보아집니다. 꽤 이 그 상품 매입 가격이 크게 상승했을 거다 뭐 이런 그 추론을 입증할 만한 데이터들은 회사가 공시한 건 없고, 제품 및 그 원재료 그 추이 부분에 그 예, 매출액을 얘기한 게 있는데 리테일 사업 부분인데 이게 이제 그 연결인 것 같아요. 어, 그 이게 그 천 원 단위라면은 칠십이억 오천사백만 원, 어, 한 개 되겠죠. 어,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어, 그렇죠. 칠십이억.
어, 한 칠백 몇억을 했는데 나머지 뭐 기타 매출 뭐 이런 게 되겠고, 나머지는 이제 그 계열사들 거 다 합친 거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뭐 복합운송 사업도 하는 그런 그 자회사가 있는 모양이에요. 어, 어쨌든 그 이 연결로는 이백육십오억 정도 하는 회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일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 적자가 십삼억 정도 났으니까 어, 그거를 제로화 시키는 기준으로 했을 때 연말까지 얼마 매출액을 해야 되냐면 원가 개념으로 접근하면은 어, 한 삼백칠십삼억 원을 해야 된다. 어, 그래서 이제 뭐 우수리 뚝 잘라가지고 삼백칠십억 원을 하면은 한 사억 팔천 정도 남는 거로, 그러니까 손익분기점에서 조금 올라가는 거로. 근데 재고를 또 증가시킨다고 한다면은 또 한 팔억 원 정도, 구억 원 가까이 남는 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재고를 이십 퍼센트 줄이면은 예, 바로 적자로 십일억 원 적자로 나오는 게 이게 이제 이 매출 원가, 어, 산식 그 로직에 그 아주 문제가 있는 거죠. 어, 그런데 이 Throughput으로 그 손익분기점이라는 그 산식을 그, 어, 적용해 가지고, 어, 이 영업이익을 제로로 했을 때, 그리고 운영비용이 삼백 퍼센트, 어, 연말까지 네 배 그냥 그대로 간다고 봤을 때, 에, 손익분기점은 무려 구백십팔억 원이나 나옵니다. 이렇게 그 비합리적인 금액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에, 이런 경우 참 드뭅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그 알고리즘이 제조업이나 뭐 또 이런 경우 크게 차이가 없는데 왜 이렇게 이게 차이가 나는지, 에, 저 자신도, 어, 좀, 음, 곰곰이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될 그런 상황이에요. 어, 그래서 그 매출 재료비가 그 한 네 배 정도 그 또 그 단순 증가한다고 봤을 때, 에, 매출액은, 음, 삼백억이 아닌 이백구십이억 정도 나오는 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이백구십이억, 어, 칠천오백만 원으로 이제 그 사업 계획을 그 한다고 봤을 때, 에, 아니면은 이게 납품 단가라고 비유를 한다면은, 어, 한 이만 구천 원짜리로 결정이 되면은, 에, 적자가 천칠백삼십오억 원 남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아, 제안을 할 당시에도 좀 적, 이, 이렇게 그 낮게 나오고요. 실적을 갖다가 단순 네 배를 했을 때, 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뭔가 변화를 줘야 되는데, 에, 그래서 여 위에도 써봤지만은 타 유통업을 비교해 본다 하더라도 결론은 예, 판매 가격 인상밖에는 없습니다. 이익을 내기 위해서. 이 순위는 상품 회전율을 연간 십이 회전 할 수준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십이 회전을 하면은 그 실적 대비해서 칠십칠 점 삼 퍼센트나 크게 그, 예, 향상시켜야 되는데, 에, 이럴 능력이 있는 회사 같지는 않아요. 어, 만약에 이걸 성공한다 그러면 매출액이 오백십사억 정도 어, 매출을 달성해야 됩니다. 그렇게 오백십사억 원 정도나 돼야 한 삼천팔백만 원 남는 그런 수준이 되겠습니다. 어, 어쨌든 그 이 원가 아니 스루풋상으로는 한 이 이 판매 가격 책정이라 그러면은 에, 실적 기준에서는 이만 구천 원뿐이 안 나오고 원가 회계는 삼만 칠천 원. 그러니까 이거를 보더라도 그 재고가 증가하면은 그 인플레이션 그 요인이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봐지는데요. 어, 이것을 그 사분면 그 매트릭스로 만들어서 이해하기 좋게 한번 정리를 해본 내용이 되겠습니다. 원가 회계는 무조건 재고가 증가하면 이익이 증가하고 재고가 감소하면 이익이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 예가도 이, 이 재고가 증가하면 높게 나오게 돼 있고 재고가 감소하면은 판매 예가가 스루풋보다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Throughput 회계는 재고가 증가하면은 원가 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감소하고요. 판매 예가도 낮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 완화 효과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고, 또 재고 감소 때는 재고 감소라고 표현을 안 하고 어, 재고 회전율 상승에 의한 에, 이익의 증가다. 이렇게 이제 인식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고, 또한 이 경우 그 판매 예가가 원가 회계보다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뭐 예, 판매 예가라는 것도 있지만은 수량을 그만큼 많이 판매해 가지고 어, 매출이 또 증가하는 거, 어, 이런 것까지 포함하는 거지만 어, 어떤 그 상징적인 거로 얘기했을 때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어, 주가를 보면은 천칠백이십 원으로서 이천이십이 년 말보다 육백오십오 원이나 크게 그 상승했습니다. 장부가격 대비 무려 사백칠 퍼센트인데 에, 주가가 하락하지 않는 것이 이상할 정도입니다. 거꾸로 그 올라갔는데 에, 영업 적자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그 주가가 왜 그 딴판으로 가고 있는지, 에, 제가 이것은 제가 거, 그 아주 그 제 영역으로서는 에, 건드릴 수 없는 어, 그런 수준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기업이 뭔가 그 이 본업에 에, 뜻은 없고 어, 그 대주주도 몇 번 바뀐 것 같아요. 최대 주주도 아마 그 기업을 사고 파는데 그 이, 이, 이 본업에 본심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이 들어갑니다. 어, 대양 디엔아이라는 데가 오 점 삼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이 지배를 하고 있고, 이 대양 디엔아이의 최대 주주의 최대 주주는 씨엔아이로 되어 있습니다. 어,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데, 또 씨엔아이를 어, 최대 주주는 또 대양건설이라는 데가 있고 대양산업개발이라는 두 군데가 아, 나눠서 지분을 한 그, 어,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기업이 그 코스피 상장 기업에 그 등록이 되어 있네요. 어, 상호가 엘바이오 그 뭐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테크인가 해가지고 어, 무슨 제조업인가 했는데 에, 그런 게 아닌 단순 유통 정도 해가지고 어, 뭔가 그 리테일, 그 이 편의점 리테일이라기보다도 어떤 그 의학 그 이 소모품들 이런 것들을 리테일하는 업체로 어, 보입니다. 음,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